고부 갈등 해결. 룻과 나오미가 이룬 세대 통합 축복의 3가지 비밀. 축복의 명문가를 이룬 고부관계의 성경적 지혜를 전합니다. 1. 헌신과 사랑으로 관계를 묶어라. 룻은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헌신의 말로 모든 어려움을 이겨냈습니다. 2. 겸손과 성실로 축복의 통로가 되라. 룻은 낯선 땅에서 묵묵히 이삭을 주었고 나오미는 룻을 축복하며 지혜를 전했습니다. 서로를 인정하고 존중할 때 축복의 문은 열립니다. 3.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함께 경험하라. 이들은 다윗 왕과 예수 그리스도까지 이어지는 구속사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고 함께 나아가십시오.